I'm on the next level, yeah. 절대적 룰을 지켜. 내 손을 놓지 마라. 결속은 나의 무기. 광야로 걸어가. 알아내 홈그라운드. 위협에 맞서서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.
우에오이 상상도 못한 블랙아웃. 유혹은 깊고 진해. 투하투하 우에오이 맞잡은 손을 놓쳐. 난 절대 포기 못해.
I'm on the next level. 저 너머의 문을 열어. Next level. 널 결국엔 내가 부셔.
결국엔 내가 부셔.
Next level. 코스모에 닿을 때까지 next level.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.
라 랄랄랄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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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라.
하하.